쪼꼬미와
슈펭이의 환장극장!
환장극장. 여러분, 너무 보고 싶었어요. Global Friends, I miss you. I 따까따 데스. 워샹니로.
<laughs> 이 친구는 쪼꼬미야. 최신 유행에 민감한 자칭 트민남이랄까? 호기심이 많고 친해지면 쫑알쫑알 말도 많지만 은근 소심한 친구니까 앞으로 참고해주길 바랄게. 아참, 나는 엠비티아이 확신의 엔티제. 만말장인 완벽 그 자체, 슈펭이라고 해. <laughs>
왜 우리가 갑툭튀했냐고? 북극에 사는 내 친구들이 최근에 빙하가 녹아서 집을 다 잃었대. 공감한 인프피로서 얼마나 마음이 아프던지. 근데 따지고 보면 일상 속에서 지구를 아프게 하는 상황이 많다 보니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 아니겠어? 그래서 지구를 아프게 하는 것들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누가 해결하고 있는지 같이 알아보자 이거야. 아, 음.
플러스 대광고주님이신 지구를 위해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게서 악광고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나타난 거지. 음, 영롱하도다.
엔티제트 너무 솔직함.
사실을 사실이라고 말하는데 뭐가 문제야? 홍길동이야 뭐야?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도 못하고!
우와! 침착해! 침착해! 에, 그건 그래. <laughs>
여튼 평소에 환경에 관심이 없었더라도 환경장인 나님과 함께 알아가 보면 되니까 많.관.부!
맞아 맞아. 그래서 콘텐츠 이름도 환장극장이야. 환경에 환장한 환경장인들이 펼치는 극장. <laughs>
그러면 우리 같이 환경에 환장해볼까?